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시우파워의 TV의 슈입니다. 저는 오늘 턱걸이 5개 한번 도전해보겠네요. 턱걸이가 기본 운동보다 더 힘이랑 악력의 힘이 많이 들어갑니다. 근데 제가 꼭 5개 성공하겠습니다. 제 채널 이름이 시우 파워잖아요. 이 파워로 엄청난 턱걸이를 하겠습니다. 아, 긴말 보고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. 지금 갑니다. 가자! 준비, 시작! 하나, 둘, 셋, 넷, 세 개. 다섯 개가 안 되네요. 한 번 더 도전해 보겠습니다. 이번에는 이 형식 아니고 이 형 걸로 하겠습니다. 시작! 여러분, 5개 참 힘드네요. 제가 꼭 더 많은 힘을 더 들여서 슈파워의 턱걸이 5개를 성공하겠습니다. 제가 다음에는 어떤 파워 운동, 어떤 힘의 운동, 어떤 힘 운동, 파워, 어떤 파워를 어떤 파워 써서 어떤 걸 할지 다음 영상에 어떤 파워 운동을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그럼 슈파워 TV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안녕!